4월 22일 수요일 이하준 목사의 은혜나눔 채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 돌아오는 주일날 우리 좀 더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분들이 확대돼서 좀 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이게 뭐 다 순식간에 갑자기 다 회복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예배 인원도 이제 점차 조금씩 늘어가야 되고 우리의 일상생활도 점차 조금씩 이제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리겠지요. 인내심이 필요할 때고 더 기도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저와 함께 힘을 내서 인내하면서 그 인내 열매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깨닫고 또 예배와 일상생활의 소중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달아서 감사할 수 있는 생활로 나아간다면 절대로 이 코로나 때문에 잃어버리는 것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얻는 것도 있고 유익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같이 나아갑시다. 찬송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자, 우리 찬송 열심히 힘차게 부르시고요. 자, 오늘 수요일 4월 22일 수요일 우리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 말씀, 신명기 8장 11절에서 20절 말씀 우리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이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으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우리 생명의 삶을 정기구독하신 분들은 계속 잘 받으시고요. 지금도 정기구독 신청할 수 있으니까 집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만큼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많이 우리 은혜나눔 채널도 보시고 큐티도 함께 하시면 참 좋겠어요. 자, 오늘 본문 이게 내용이 뭔가 하면 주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무엇을 얻었다, 무엇을 이루었다, 어디까지 올라갔다, 내가 원하는 걸 얻었다 할 때가 중요하다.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 뭐 얼마 전에 국회의원 선거 했습니다. 뭐 당을 떠나서 이 당선된 분들은 뭐 완전히 개선장군이죠. 완전히 그냥 신이 났어요. 떨어진 사람은 엄청나게 실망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이제 거기에 올라가면 이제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대부분이 그래요. 그래서 야, 내가 꿈에도 그러던 여의도 입성을 했다. 내가 원하던 저 자리에 올라갔다. 내가 원하던 저것을 가졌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다 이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지혜를 얘기할 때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 특히 기독교인들은요, 좀 생각이 달라야 돼요. 뭐냐면은, 자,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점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내가 열심히 의정활동하고 뭐 내가 열심히 선거운동하고 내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라갔다, 그걸 얻었다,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다들. 뭐 아무리 국민 여러분 덕이고 누구 덕이라 그래도 그거 다 말짱 <laughs> 죄송한 얘기지만 꽝이에요. 다 자기가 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니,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앞에서 이룬 게 없어요. 내가 한 게 없어요. 난 겸손해야 돼. 여기서부터 출발을 합시다. 그러니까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는 겁니까? 하나님이 저 자리에 올라가게 하셨으니 그 자리에 올라가서 내가 뭘 해야 될까? 하나님이 나를 그 자리에 올리셔서 원하시는 게 뭘까? 하나님의 뜻이 뭘까? 여기서부터 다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지? 그걸 얻었을 때 하나님이 그걸 통해서 내가 뭘 하길 원하시지? 그러니까 그 자리에 올라가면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올라가서 그 다음이 중요하다. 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누리고 어떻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드러내느냐, 이게 이제 절대적으로 중요해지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을 어렵게 하는 편은 아니니까 아마 이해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면 끝나냐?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 들어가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봅시다. 11절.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말아라. 아까 제가 얘기했죠. 은혜 때문에 받은 거다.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12절부터 이제 쭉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고 소와 양이 번성하고 은금이 증식되고 뭐 재산이 더 많아지고 그럴 때 내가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 수 있다. 예. 애굽의 종되었을 때부터 너를 끌어내고 광야에서 다 너를 인도해 주시고, 예? 그 무서운 뱀과 전갈이 있는 데서 보호해 주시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고 만나를 먹여가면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은혜, 뭐 구구절절이 아무리 얘기해도 끝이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자리에 그 땅에 가서 차지하고 누릴 때 잊어버릴 가능성이 높다. 예, 이게 인간의 본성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 얘기하지 맙시다. 믿는 사람 얘기합시다. 거기 올라갔을 때, 올라갈 때까지는 뭐 하나님의 은혜, 뭐 하나님 기도하고 뭐 열심히 하던 사람이 올라가고 싹 달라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남 얘기하지 맙시다. 우리들이 말이죠. 예, 뭐 국회의원들, 뭐 정치인들 그 자리에 올라갈 때까지는 막 국민 앞에 절하고 굽신거리고 하다가 올라가면 싹 달라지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남 얘기할 것도 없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바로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얻고 누릴 때 하나님의 은혜를 싹 잊어버리고 뭐라고 얘기하냐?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예, 아주 정확하죠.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노력을 얻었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세 번이나 얘기하잖아요. 17절에 내 능력, 내 손의 힘, 내가 <laughs> 내가 내가 하는 기독교인들은요, 하나님의 은혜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18절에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걸 절대 잊지 마라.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고, 너 하나님 잊어가지고 다른 신들 따라 섬기고 그러면은 너 20절에 뭐라고 해요? 멸망시킨 다른 민족들처럼 너도 멸망, 너 절대로 예외 아니라는 거예요. 예, 이미 지금까지 멸망시킨 민족들, 그리고 이 가나안에 살던 일곱 부족들 다 멸망시키잖아요. 근데 그게 뭡니까? 그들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 섬겼기 때문에 너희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도 우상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면은 저 이방인들, 저 멸망당한 민족들처럼 똑같이 된다. 절대 예외가 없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다. 두 번째, 그러니까 나는 한 일이 없다. 나는 겸손해야 된다. 내 힘으로 한 것 아무것도 없다. 내가 내가 하지 마라. 세 번째, 그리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올랐을 때 그것을 얻었을 때 무엇을 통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고 어떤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가를 알아야 된다. 여기까지 가면 우리는 영원토록 그 복을 누리며 더 귀히, 점점 더 귀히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한 가지만 얘기하고 마칩시다. 세상 사람들의 원리 중에는 내가 이걸 하나 얻었어요.
여기서 만족하고 감사하고 끝나냐? 아니요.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이 보여요. 더 많은 게 보여요. 그래서 점점 끝도 없이 욕심 부리다가 그냥 만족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인생 끝나는 사람 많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되느냐? 여러분, 거룩한 욕망 필요합니다. 더 갖고 싶고 더 올라가고 싶고 더 하고 싶은 마음. 그런데 이게 동기가 중요해요. 내 욕심 때문에로 하면 끝이 없고요. 만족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일에서 내가 아까 얘기한 대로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면은 더 큰 걸 맡기시고 더 높은 데 가서 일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또 더 귀한 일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가면은 이게 거룩한 욕심이 되고요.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이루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원리 잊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도 그리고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과 자녀손들이 그렇게 점점 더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주여 이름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합니다. 저는 어떤 동기로 삽니까? 어떤 목적으로 삽니까? 어떤 욕심으로 삽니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은 누구에부터 나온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이것을 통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자녀들과 자녀손들은 그냥 무조건 성공과 출세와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 앞에 간절한 이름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자리에 올라가고 그것을 소유하는 대로 끝나는 것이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요. 그것을 얻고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 그 다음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서 우리가 아버지 그 자리에 올랐을 때 그것을 얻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잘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 됐을 때 우리는 점점 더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 힘으로 한 것 아무것도 없고 내 힘으로 이룬 것 아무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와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 자녀손들 아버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크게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돌리는 우리의 가문 가정, 명문 가문 천대에 걸쳐 복받는 우리 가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말씀을 통해 만나겠습니다. 샬롬.